잘 먹혔다. 죄송합니다, 여러분들.
아, 죄송합니다.
끌게요. 잘 자요.
아, 죄송합니다. 잘못했어요.
잘 먹혔어요. 바이바이.
미안해요.
미안해.
미안해요. 장난이에요.
장난이에요. 터널이에요.
안녕하세요, 여러분.
안녕하십니까.
엥? 뭐야? 엥? 아니잖아. 아니.
저희는 집 가고 있습니다. 쿄와 아메라고 하셨는데 오늘 아메예요. 아메리카노.
좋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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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뿌르뚱
따따따. 이게 약간 도영이 vibe.
울적한 날씨에 우리 트레저 메이커 여러분들
만나기 위해 네.
네, 뭐 이렇게 해주려고.
Who are you? 재혁이.
I'm 재혁이.
지훈이. I'm 지훈 from Treasure. 째째 점 찍었넹.
아, 이게 그 메이크업 실장님께서 한번 어떨려나 해가지고.
네. 찍어봤어요 한번. 스즈짱.
스즈 스즈 스즈.
스즈짱. 스즈상. 지금 터널 아닌데? 달에 재혁, 지훈. 다소 문단속 잘하고 나왔냐고요?
그런 말 하지 마세요.
그런 말 하지 마세요.
무서워요.
네, 문단속 이런 말 하지 마세요. 저희 그런 거 좀 안 좋아합니다. 그런 말들.
다들 이제 들어오시는구나. 멀미 안 하냐고요?
아유, 멀미가 중요합니까 지금?
저희는 또
에?
멀미해도 트레저 메이커 보러 와야지.
아유, 멀미 하면 되죠 뭐 그거.
네. 멀미 하면 되지 뭐.
멀미 하면 되죠 뭐.
어디 가냐고요? 저희 사실 부산 가요.
지금 이제 부산에 그거 있어가지고.
부산으로 갑니다.
장난입니다.
장난이에요. 부산.
믿으시면 안 돼요.
네, 부산 안 가요.
아이, 토 안 하죠.
그런 거 안 해요.
아이, 저희는 그런 거 안 합니다. 아, 그러네 형.
응?
이틀 뒤에 이제 말레이시아에서 공연이 있는데
공연이죠? 내일 출국입니다요.
굉장히 떨리. 직접 뵈러 가는 것도 처음이어가지고.
또 말레이시아는 또 빅뱅 선배님도 콘서트 라이브 영상, 말레이시아 영상이 있거든요. 제가 그걸 보면서 말레이시아 분들의 그런 응원과 열기, 그래가지고 너무 기대가 됩니다.
저희가 이제 가서 이제 짐도 싸고 밥도 먹고 해야죠.
그죠? 짐도 싸고 해야 되죠. 뒤에 누군가 보여요? 네, 뭐 그럴 수 있죠.
나와라! 누구야?
누구냐? 뒤에 누구야? 집에만 오지마. 그만 와. 중학교 졸업식.
졸업 축하한다잉.
점점 졸업을 하는 분들이 많아지시는구나. 지금 시즌이긴 하지.
중학교 이제 졸업한 거면 17살인가? 16? 17, 17.
17.
17이면 07년생이야.
그치. 천둥이요? 몰라요.
저 지금 그 영화 얘기 많이 하셔가지고 말씀드리고 싶은 게 있는데, 제가 지금 그 3월 15일에 개봉하는, 15일 맞나? 그쯤 개봉하는 그 이제 소울메이트라는 영화 기대하고 있어요. 형 볼래?
소울메이트. 오, 좋아. 뭔데? 검색해봐.
소울메이트가 약간. 어, 뭐야? 개봉 아니? 개봉을 아직 안 했는데 왜?
시사회 다녀오셨겠지.
아!
어어가 아니라.
소울메이트라는 이런 뭔지 알지?
아, 나 예고편 봤다. 어.
이거 보러 가고 싶은.
가자.
응.
야, 스즈메 문단속 보러 가야 되는데.
이게 뭐야?
스즈메 문단속이라고 이제 스즈메 씨가 문단속 얼마나 잘하는지 보는 그런 영화예요.
오, 괜찮네.
좋아요. 오늘 개봉했어. 3월 8일에.
한국에서?
어. 비가 많이 온다.
어휴, 무슨 뭐 그냥
억수로 오네.
좀만 늦었으면 큰일 날 뻔했네.
그니까 비 다 맞을 뻔했다. 와, 이 길, 저기 저 코너길 우리 맨날 뮤비 찍거나 그러면은 맨날 돌잖아 저기 새벽에.
음, 음.
잠 깨는데 너무 밝아가지고. 응? 괜찮아. 왜?
네, 네.
어. 영화 터널 아냐고?
아, 너무 잘해줘.
너 알지? 나 영화관에서 봤어 터널.
그 하정우 선배님 그거 아니야?
응, 맞아.
아, 나 진짜.
재밌게 봤어.
음,
무섭더라.
맞아.
응.
약간 심적?
그러니까 심리가 불안해져. 터널 지나갈 때 그거 보면은. 픽션이지만. 겁쟁이? 인정.
아니다. 겁쟁이 아니다.
차 안에서 진동이 느껴진다고요?
아, 이거 소리가 괜찮으려나 모르겠네.
맞아, 너 박지원 선배님 드라이브 방송 탔더라.
아, 봤어요.
어, 감동 이거. 그 빨간 점 보여? 카메라?
안 보여.
안 보이지?
그거는 약간
찍히고 있는지 몰랐지?
몰랐지.
그지?
아, 근데 그 드라이브 방청 갔을 때 진짜 약간 뭔가 항상 공연을 이렇게 해보기만 했었는데 뭔가 이렇게 보니까 더 진짜 신기한 게 너무 많더라고요.
그치. 보는 사람 입장에서 또 그렇지.
이게 시작이 되는 것도 되게 그냥 뭔가 다 신기했어. 하나부터 열까지 재밌었어.
하나부터 열까지. 뒤에 있는 거 누구냐고요? 아무도 없는데?
네, 무섭긴 하다 보이는 거 화면에.
보이는 게 좀 무섭긴 하네.
진짜 무슨.
공포영화 나올 법한. 사이는 외계인이 아니죠.
근데 근데 걔 진짜 하는 집 보면 좀
외계인 같아?
뭔지 알죠?
그런 끼가 있지. 외계인 끼. 오늘의 TMI.
오늘 TMI?
딱히 없어요.
저 오늘 형도 봤을 텐데 뭔가 운동장에 이제 막 친구들, 어린 친구들 막 축구하고 있었는데 너무 보기 좋더라고.
아까. 예. 아, 인정. 축구하고 싶더라.
약간 청춘을 느꼈어.
맞아.
마음껏 뛰어노는.
잔디. 축구 재밌지. 안전벨트 메고 있습니다.
외우고 있습니다.
지훈이 축구 못하잖아. 그냥 뭐 100번 말하는 것보다 한번 보여준 게 나아요.
이렇게 귀여워요.
예. 뭐 100번 말하는 것보다 한번 보여주는 게 낫기 때문에 그냥 뭐 아무런 말도 하지 않겠습니다. 터널이 아니에요. 터널이 왜 이렇게 기냐고 하시는데 터널이 아닌데? 바람처럼 스쳐가는.
할머니 흉내? 제가 어제 그 너의 이름은 미츠하 할머니 따라해서 그러신 것 같아요. 너의 이름 봤나?
봤지.
봤지? 안타 이마 유메 미토르노 <laughs> 미츠하 이러면서 우마이 니테르.
어, 똑같다.
제 생일에 한국에 오신다고요? Good! Good.
사탕 줄게요, 사탕.
사실 제 생일이 가성비가 좋죠. 사탕 주면 되죠.
네. 3월 지훈이 형 생일에 나 만나면 사탕 줌.
많은 사람 만나는 거 아니에요?
어, 실수했나?
실수일지도 일지도. 정한이 형 그 틱톡 찍은 거 직접 만든 거니?
아, 그거.
어.
아니, 그게 어떻게 된 거냐면,
언제 찍은 거야? 나 깜짝 놀랐어.
아니, 그게 어떻게 된 거냐면, 이제 그 유이카 씨? 유이카 님의 그 스키다카라 그런 노래를 이제 알게 되고, 너무 가사도 귀엽고 이제 노래가 귀여워가지고 자주 듣다가 제가 뭐 율동처럼 이렇게 그냥 혼자 뭐 저 노는 거 있잖아요.
응. 응. 어.
그런 식으로 하고 있었는데 뭐 아, 이걸 틱톡으로 찍으면 재밌겠다 싶어가지고 아, 내가 만든 건데 그래서 그걸 찍고 내가 이제 모니터를 하잖아요.
어. 아, 진짜 네가 만든 거야? 응. 응.
보잖아요, 영상.
어.
아, 이거 그냥 너무 부끄러워가지고 그냥 안 올리면 안 되냐 했는데 네, 올라갔네요.
응. 내가 뭐 그렇게 됐어요?
그래서 제가 그거 찍고 나서 그러니까 그때 당시에는 이제 노래가 너무 좋고 막 그래가지고 했는데 찍고 나서 <laughs> 영상 보니까 살짝
살짝 현타 왔어요? 응. 좀 그랬어? 괜찮아.
나 몇 살이더라 싶더라고.
괜찮아. 팬분들이 좋아했으니까.
아, 뭐 좋아해 주시면 뭐 얼마든지 할 수 있는데.
슈 可愛くてごめん生まれてきたってごめんチュ可愛くてごめん。 예, 뭐 그러네요.
스메 여러분, 궁금한 거 있어요?
궁금한 거 물어봐 주세요.
지훈이 형 생일 선물이요?
기대도 되는 부분인가요?
아유, 아직 말하면 안 되죠.
도쿄 리벤저스 2? 그 디즈니에서만 지금 하던데? 너 도리벤 보나?
안 보죠.
안 봐?
근데 캐릭터는 알아요.
아, 알아? 근데 나도 도쿄 리벤저스 만화책 아직 안 봤어. 사람들은 나 본 줄 알더라고.
아, 여러분 전 그거 봤어요. 가정교사 히트맨 리본.
얘 방에 가면 가정교사 히트맨 리본 책이 있어요.
만화책. 그러니까 그게 이제 저 나이 또래 분들은 좀 아실 수도 있는데 투니버스에서 그걸 했었거든요.
맞아.
그래서 그때 그거 처음 보고 나서 너무 재밌어가지고 그때 애니로 싹 봤었는데 애니로 나온 거는 그 전체 그 만화책 분량의 한 3분의 1 정도밖에 안 돼요. 그래가지고 갑자기 이제 좀 크고 나서 궁금해가지고 그 뒤에 어떻게 됐으려나 해서 만화책 사서 다 봤어요.
좋지. 투니버스 재밌지. 챔프 알아?
아, 알지.
알지. 카툰 네트워크 알지?
파란 알지.
그런 거 있었어.
아이명 스키라고 돼 있는데 아이명 씨 좋아하시잖아요.
스키다요.
아이명 씨 노래 좋은 거 많아요.
진짜 요즘 좋아졌어요.
아, 그래요?
그걸 봤어요. 그 아이명 씨가 그 유튜브에 알고리즘에 떠서 봤는데 그 이렇게 라이브를 그러니까 직접 기타도 치시면서 노래도 직접 진짜 라이브로 하니까 만약에 코드를 살짝 삑 내면 이게 노래가 진짜 그리고 아예 진행을 안 되는 그런 수준으로 라이브를 하시는데 그 실수 모음집 영상이 있는데 그거 보고 와 너무 대단한 거예요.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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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큰일 나죠. 네. 네. 아, 그래요? 네.
그러니까 저게
진짜 자신 있는 분들만 하는 거거든요.
예, 진짜 자신 있는 진짜 그런 분들만.
네. 실수는 누구나 할 수 있는데 애초에 그런 시도를 한다는 게 정말 자신 있는 분들이 하는 거기 때문에.
그러니까 그래서 그거 보고 너무 멋있어가지고.
맞아, 그런 거 멋있어. 또 아이명 씨는 노래 가사가 보쿠가 많아가지고 저는 그렇죠.
어, 맞아. 남자 시점에서 그걸
저는 그래서 좋아요.
아, 이 사람, 아, 이분은 정말
신기해요.
음.
聞いてください. 약간 이렇게 말씀하시잖아요.
어, 예,
<laughs> 聞いてください. One, two, one, two 이러면서 이렇게 멋있어요.
너무 멋있어요. 추천드리는 아티스트님입니다.
근데 진짜 오랫동안 유명하셨는데
음,
내가 제이팝을 좋아했을 때부터 이미 유명하셨어. 옛날에는 막 마리골드나 막 그런 거 그런 것 같아.
음, 어, 저 아니다.
어두워도 멋있넹.
다 와갔나?
그러니까 한국에서 짱구 유행하는 게 정말이야?
짱구는 뭐 언제나 유명하죠.
언제나 유명하고 유행하죠.
언제나.
근데 지금은 짱구 좋아하는 사람 내 주변에 준규밖에 없는 것 같아.
음,
다시 태어나 트레저 멤버로 한다면? 리더 막내? 전 막내요.
저도요.
인정?
음, 형 근데 팔 안 아파?
젊은 게 짱이야. 이 무릎에 받치고 있어서 이거 목이 아파 지금.
아.
목이 막 지금 뭐 큰일 났어 살짝. 수염남과 만날, 아, 히게단 분들 수염남. <laughs> 실제로 뵈면은 제가 만나자마자 노래 한 소절 하려고요.
우리 뵙잖아.
벨지고 서머소닉에서.
뭐야 이거 버퍼링. 뭐야?
됐다. 터널이라 그런가 봐. 서머소닉에서 히게단님들 뵈면은 제가 히게단님 분들께, 선배님들께 노래 부르려고요. 아, 하시마시테 하면서 노래 한 곡 부르려고요. 인상에 남게.
저 궁금한 게 있는데
네.
그때 있잖아요.
네.
어땠어요? 아, 안 들려.
끊겨요?
덴파.
템파 와루이.
한 번 더 말할게요.
아직도야. 됐다.
한 번 더 말할게요.
테키타 테키타 테키타.
저희 타이페이 공연했을 때 영어로 진행했잖아요. 어땠어요? 솔직한 피드백.
샤오룽바오 아니고요.
웃겼지.
멋있었어.
멋있었어. 좋아, 좋아.
잘하더라.
엥? 진짜요? 참고로 한 달 연습했습니다. 한 달을 계속 한 건 아니고 한 달,
시작은 한 달이지만
시작은 한 달 했지만 그래도 꽤나, 그러니까 이게 이 정도면 됐다 싶었는데 이게 막상 현장에서 딱 하니까 영어가 잘 안 나오더라고요.
그 스크립트 아, 모르겠다.
그러니까 이게 사실 일본어 같은 경우는 이제 많이 배웠어가지고 이게 외워지는데,
일본에서는 애드립을 내가 하고 싶은 말을 할 수 있으니까 그게 너무 장점이었는데, 뭔가 내가 공연하다가 내가 이 말을 하고 싶다, 이 말을 할 수가 있었는데 영어를 잘 못하니까 뭐 말 틀릴까봐, 말 실수할까봐 말을 안 하고 가만히 있으니까 약간 미안해요.
미안해요. 하지만 점점 나아지는 모습을 보여드리겠습니다.
지훈아, 내가 너의 여동생이 될 수 있니? 절대 안 되죠.
제 여동생이 돼서 좋을 게 없을 텐데.
형 근데 여동생 있으면 되게 잘해줄 것 같아.
그지, 잘해주지. 잘해주긴 진짜. 이게 욕인가?
뭔데?
이거 한번 쳐보자.
<laughs> 아이, 욕 아니지. 아닌가?
아닌 것 같아요. 왜냐면 사투리인 것 같은데.
혹시 모르니까 하지 말자. 아, 혹시 모르니까.
그래. 진짜 잘해주죠.
아, 저 사촌 동생 한 명 태어났어요.
스클.
네, 이런 말 처음 하는 것 같아. 사촌 동생만 저 4명 있어요, 4명.
태어났더니 사촌 오빠가 트레저 윤재혁?
아, 아니, 총 4명이 있는데 태어난 친구까지 해서 4명 이제 사촌 동생이 있는데 2명은 좀 나이가 있어요. 그래서 친한 친구들인데 그 나머지 그 두 친구가 저를 많이 안 봐가지고 여자 사촌 동생인데 저를 못 봐요.
어색해? 나도 동생 있으면 진짜 좋을 텐데.
3살인가?
사촌 동생이랑 말고 진짜 나의 동생. 나 뭐 없으니까 아깝지. 그렇습니다, 여러분들.
아이고. 원래 저희가 숙소에서 그 지훈이 형이랑 좀 길게 하고 싶었는데 그 오늘 돌아가서 할 게 너무 많아가지고 차에서라도 하자 해서 켰던 건데 뭐 재밌으셨다면 다음에 또 있으니깐요.
네. 네. 맞지. 그쵸, 그쵸. 되도록이면은 숙소에서 하는 게 저희도 좋긴 한데 또 요새 또 이슈들이 좀 많아가지고 숙소에. 그래서 네, 짧았지만 여러분들
짧았지만 죄송합니다.
그래도 잠깐 26분이나마 함께해서 즐거웠습니다. 빠이빠이.
안녕히 주무세요. 조심히 다녀오겠습니다.
내일 출국 화이팅 할게요.